제가 뭘 샀는지 본격적으로 하울을 해보겠습니다. 요즘 제가 고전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고전 다꾸들을 많이 하는 중인데 보시면 이렇게 고전 바인더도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다꾸를 요즘 하고 있는데 아무튼 요즘엔 고전에 이렇게 빠졌다라는 이, 이야기이고요. 산리오 덕후 그리고 고전 덕후로서 오늘 하울을 최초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인스타 부게에만 올렸었는데 이번에 유튜브에도 올려보려고요. 몇 개 가져와 보면 이런 애들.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최근 친구들입니다. 일단 원래 제 최애 포차코죠? 이거 베이비 체어 움직여요. 얘가 키링이라서 얘만 단독으로 뺄 수도 있고 얘를 다른 애 안 쳐도 될 것 같거든요. 와, 봐봐요. 그 다음에 거의 두 번째, 얘도 최애라고 볼 수 있는데 우사 하나 있네요. 이건 제가 귀여워서 여기다 묶어줬어요. 이제 차애들인데 사실 차이가 좀 많아요. 저는 바츠마루도 좋아하고 쿠리링도 좋아하고 케로피도 좋아하고 트윈리틀스타 키, 키키도 좋아하거든요. <laughs> 차이가 좀 많죠? 원래는 쿠리링은 제가 관심이 없었는데 요즘 들어 관심이 생겨가지고 제가 달고 다니고 싶은 아이로 이렇게 바꿔서 달아주려고 어제 광장시장을 가서 산 이 후르츠드롭 깡통입니다. 안에 사탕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고전은 아닐 거예요. 처음에 이 통을 보고 여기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걸 살까 말까 제가 고민을 해, 해다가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구매를 하고 저는 이 뒷면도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뒷면은 세상에 이런 그림인 거예요. 저는 이게 더 귀여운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엉덩이 이렇게 숨어있고 여기 숨어있고 이 그림이 더 마음에 드는, 드는 거 있죠? 이제 오늘 갔던 대흥문구사 하울을 해볼 건데 첫 번째로 제 동생을 주려고 산 리락쿠마 문구 세트입니다. 지영씨, 바로 이거예요. 뭐야? <laughs>
아, 이게 필통이라고요? 어, 그래서, 그래서 그냥 이건 쓸데없지만 이게 귀여워서 저는 샀어요. 감사해요. 네, 마음에 드시나요? 재민이 같지만 <laughs>
너무 귀엽죠? 이거는 제가 원래 리락쿠마 필통을 사주고 싶어서 진짜 그 필통 있는 거기서 진짜 거짓말치고 한 진짜 한, 한 제가 봤을 때 한 삼, 사십 분 뒤졌을 거예요. 제가 진짜. 근데 리락쿠마는 없더라고요, 매물이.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냥 여기에 필통이 들어있길래 그냥 이걸 샀습니다. 저는 이게 귀여웠는데 얘를 보니까 귀여, 더 귀엽던데요. 그리고 안에를 열어봤는데 보여요. 너무 귀엽죠? 이 옛날 알죠? 시간표 쓰는 이 안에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색감 매치가. 지우개도 있고 얘는 연필깎이겠죠? 네, 연필깎이. 저는 이게 진짜 이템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자가 진짜 귀엽습니다. 뭐죠? 이죠? 얘 좀 봐요. 이거 아시, 아시죠 여러분? 오, 심이 있다. 이거 샤프인데 이렇게 두꺼운 샤프잖아요. 깎아 쓰는. 또 저는 색깔이 귀여운 것 같아요. 파란색. 귀여운데? 쓰고 싶, 나 이거 쓰고 싶은데? 잘 쓰세요, 시영씨. 이거는 이건 동생 선물이라서 다시 하고요. 서비스로 주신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정말 많이 샀기 때문에 주셨어요, 서비스로. 팔만 원어치를 쓰고 왔기 때문에. <laughs> 대흥문구사를 가려고 이번 달 스티커를 진짜 사지 말아야겠다. 진짜 제가 아꼈거든요. 여기다 쓰려고. 그래서 다 쓰고 왔죠. 일단 얘를 한번 까볼게요. 이거는 아마 그 거울이 있는, 그쵸. 이거 거울 달린 화장품 소품함. 소품함인데 사실 이런 건 제가 놀 데가 없어서 잘 안, 이런 거 안 사는데 어떻게 활용을 해보면 해봐야죠. 해봐야죠. 완전 고전 그 자체 이 아이비스 보시나요? 아이비스. 그리고 이건 제가 샀는데 이건 그냥 서비스로 주신다고. 이거는 제가 진짜 살짝 구겨져 있, 있긴 한데 어디서 봤거든요? 누구 유튜브에서 봤나? 어떤 분이 이거를 사셨나? 어쨌든 그걸 보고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진짜 찾고 싶었어요. 하나 딱 남아있었습니다. 아기곰과 놀아주는 날이라고요. 이 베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는 제가 토마토를 진짜 좋아해요. 모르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데 제가 사실 토마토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토마토를 먹는 것도 좋아하고 토마토 그냥 생겨 먹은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러다가 이 토마토 키링도 샀단 말이에요. 카드를 봤어요. 종류가 많았는데 마토, 마토다 카드, 고정 카드고 이걸 잘라서 다꾸 하려고 샀어요. <laughs> 여기도 잘라, 자를 수 있네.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 표정들이 다 달라가지고. 스티커를 전 많이 살 줄 알았는데 제가 세 장밖에 안 샀어요. 그럼 어디에 팔만 원을 다 썼냐면 가방에 다 썼습니다. 제가 진짜 좀 이따 나오겠지만 아무튼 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스티커는 이렇게 세 개만 샀는데 저는 이 고전 스티커 중에서 이런 메탈, 에폭시 스티커 이런 걸 진짜 좋아해요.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반짝이 스티커, 그쵸? 비슷하죠? 이런 스티커를 좋아해가지고 스티커를 샀는데 이천십 년 제조입니다. 이천십 년에 만들어졌으니까 열네 살이 된 스티커잖아요. 그러면은 열네 살, 제가 스물... 어? 제 몇 살이죠? 잠시만요. 물어보고 올게요. 나 오늘 내가 그럼 스물여섯이구나? 내 나이를 까먹었어. 스물여섯 살이야? 아 진짜 뭐야. 또 까먹었어. 아니 제가 스물여섯 살이네요. <laughs> 아니 까먹고 있었어요. 제가 무려 열두 살, 그러니까 열두, 이 얘기를 하려고 한 거였습니다. 열두 살 때 나온 스티커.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나, 나온 스티커라는 거죠? 메탈이죠? 소울 스티커라고 되어 있는데 메탈 느낌이죠. 얘는 이렇게 잘라줘서 보관을 할 거라서 이렇게 잘라주고, 어, 어, 약간 붙어있어. 이런 메탈, 메탈 스티커입니다. 얘는 리본이에요. 얘는 약간 얘도 메탈 느낌인데 여기 보면은 자글자글 홀로그램 펄이 들어가 있는 그런 리본이고, 제가 리본 스티커가 없어가지고 구매한 거예요. 십일 년 제가 육 학년 때 나온 스티커, 스티커고요. 두 장 들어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얘는 아마 어? 얘도 이천십 년. 이것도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나왔던 마이멜로디 스티커입니다.
아, 다르네. 이거는 투명이고, 투명이고 얘는 종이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다른 애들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얘네를 좋아해서 얘를 샀어요. 얘는 뒷돼지도 귀여워서 이것도 다꾸에 쓸 수 있어요. 다음은 제가 일할 때 쓰는 필통 샀습니다. 이천팔백 원이었고 팀스클럽 필통, 진짜 이 귀여운 이 소녀를 보세요. 이 소녀가 들어있고 오 해피 데이 행복한 날. 이 필통이 이천팔백 원밖에 안 한대요. 안 한다네요. 이게 와, 이거 저 그냥 천인 줄 알았는데 심지어 이렇게 좋은 재질인데요. 어렸을 때 필통의 특은 바로 이 스티로폼이죠. 저는 어떻게 썼냐면 여기가 이제 길잖아요. 이렇게 쓰면은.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잘라줬습니다. 항상. 저는 제 책이라든지 학용품들 이런 것들이 더러워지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 그런 저의 옛날 성격이 반영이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잘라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연필을 넣어도 필통이 안이 깨끗해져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했었는데요. 책에 낙서하고 막 책 접고 이런 거 진짜 싫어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실제로 쓰려고 산 거예요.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진짜 미쳤어요. 진짜 팀즈클럽 제가 이거 찾아낸 거 신의 한 수입니다. 제가 진짜 그 필통 무더기에서 이거 예쁜 필통을 찾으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여기 뭐 라벨도 귀여워. 이거 이제 이 녀석으로 바꿔주려고 합니다. 미니미니한 사이즈의 가방을 먼저 사고 싶었어요. 추구미는 이제 완전히 고전 그 자체 있죠. 제가 좋아하는 뭐 떠버기, 그다음에 영아트 키디, 디지, 발렌, 엠알케이 발렌 이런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그런 캐릭터들을 추구하기 때, 추구해서 완전히 그런 고전 비비드한 색감의 가방을 원했고, 좀 귀여운 뭐 데님, 핑크 이, 이 계열을 찾으려고 아예 마음을 먹고 갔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을 샀어요. 짜잔. 이거는 그 범장이나 이런 데서 사실 매물을 많이 봤어요. 범장에서 제가 매물로 본 게 만 원이었어요. 완전 고전템이죠. 그리고 원가, 원래 가격은 이 친구 오천오백 원으로 나온 겁니다. 이 친구 제가 삼천팔백오십 원 할인가로 샀습니다. 삼천팔백오십 원, 그러니까 사천 원에 산 거죠. 그냥 핸드폰만 넣어서 다닐 만한 가방이 제가 하나도 없어서 그런 크로스백, 진짜 미니 크로스백으로 쓰고 싶어가지고 산 거예요. 저는 이거 쓰려고 산 겁니다, 여러분. 진심. 제가 스물여섯 살이지만 어쩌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 제 맘대로 쓰는 거죠. 이런 거 데님이라서 코디하면 귀여워요. 가방을 포인트로. 와, 스퀘어백이네? 와, 여러분 스퀘어백이고 너무 귀여운 미니 스퀘어백이에요. 이런 거 매면 진짜 귀엽다니까요. 데님 핑크? 여기 앞주머니도 있고 여기 뒤에도 있네.
이 소녀 보세요, 소녀. 이 공주 소녀. 헉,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삼천팔백오십 원이라니까요. 여러분은 고전문구를 에 빠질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 다음은 약간 더 큰 백인데 숄더백으로 쓰려고 제가 샀습니다. 진짜 고전템 안 같아요, 여러분. 봐봐요. 그죠? 이거는 그냥 제가 진짜 데일리하게 갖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산 거예요. 이게 물론 조금 You make me smile 이게 되게 고전 티가 나지만 호보백 많이 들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에나멜, 에나멜 호보백 같은 느낌인 거죠. 너무 귀여운데? 나 이거 진짜로 마음에 드는데? 그냥 숄더백으로 쓰려고 산 거예요. 생각보다 <laughs> 밑장이 넓, 넓네요. 자, 이 가방. 나온 값은요, 오천 원으로 나온 가방이에요. 저는 이, 이 부분, 이 손잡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주글주글 부분 있죠. 그리고 이게 키링을 진짜 많이 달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키링을 달 수 있어야 돼요. 이 가방이 너무 두꺼우면 키링이 안 들어가는데 얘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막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죠. 어, 너무 귀여운데요? 근데 이거는 이제 문구점에서 할인가로 사천 원으로 샀습니다. 이건 택도 귀여운데? 택이 귀엽네요, 얘는. 고전이랑 빈티지는 다릅니다. 빈티지는 사용을 한 제품, 한 거고 고전은 사용을 안 한 거. 안 한 건데 옛날 거. 네, 이런 거죠. 까보니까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 조금 더 큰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너무 귀여운 친구입니다. 바로 아고몽. 이 기억하시나요? 이 아고몽 햄스터 이 캐릭터. 보이시나요? 이천이 년입니다. 이천이 년에 만들어진 가방이고요. 얘는 이런 가방이 오히려 더 비싸요. 아까 걔네들은 아예 고전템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오래된 가방들은 아닐 것 같거든요. 그런 애들은 조금 가격이 할인을 많이 해줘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더 오래된 고전은 더 가격대가 높습니다. 왜냐면 매물도 없고 찾는 사람은 많기 때문에. 이 제가 요즘에 햄, 방가방가 햄토리, 쿠리링 이런 햄스터 캐릭터에 빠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아고몽도 좋아하게 됐는데 이 녀석이 바로 들어가자마자 저의 제 눈에 보였습니다. 제가 장바구니에 첫 번째로 넣은 친구고요. 팔천 원입니다. 원래 가격은 오천오백 원이었어요. 더 올라갔죠, 얘는? 한번 보세요. 이 빨간 원색 그리고 이 햄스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아고몽 너무 귀여운데? 저 그냥 동네 마실 나갈 때 들려고 챙긴 거예요. 짐 없을 때 이럴 때. 제가 가방이 짐에 비해서 너무 클 때가 항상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 너무 귀여운데요? 다 들, 들고 다닐 것 같, 같은지 의문이시죠? 그래서 들고 다닐 겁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부터는 조금 크기가 큽니다. 얘는 사실 무슨 캐릭터는 아니에요. 그냥, 그냥 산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 친구도 얘처럼 데일리로 들고 다니고 싶어서 산 거거든요. 얘는 약간 고전 느낌이 나긴 나는데 또 너무 애기 티 나는 가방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 들어서 저는 거기에 이제 이런 컬러들, 이런 컬러 배치가 미쳤다니까요. 초록, 노랑, 파랑 이 컬러의 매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원래는 판매가는 만 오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만 오백 원에 제가 구매를 했고요. 스퀘어 원통형이에요. 이 가방, 동그란 가방 제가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안 그래도 키링을 딱 달면 좋겠죠? 와, 와 냄새가 너무, 이거 머리 아픈. 제가 이따가 맨 모습을 다 보여드릴게요. 어머. 근데 너무 빨가니까 이거를 코디를 잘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은 드네요. 얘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 아시는 추억의 고전템 트위티입니다. 만 원이었나봐요. 원래 출시가가. 그런데 안 팔렸는지 저는 칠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투명, 불투명? 투명하고 좀 귀여워서 이 트위티가. 그리고 이, 특히 이 스트랩 여기 이 꽃 모양이랑 하얀색이라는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밝은색 코디 할 때 하면 좋겠다, 쓰면 좋겠다 해서 샀고요. 오, 이거 심지어 이렇게 닫을 수 있어요. 똑딱이에요. 너무 좋은데? 여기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뚜껑 넣고 지갑 넣고. 어, 귀여워요. 약간 얘도 이따가 맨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눕-, 눕혀서만 보여드리는 게 카메라가 각도상 이게 편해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데, 이제 대장 세 개가 남았어요. 이제 삼 등입니다. 삼 등은요? 바로바로 짜잔! 에코백인데요. 이, 이거 뭐라 하죠? 메쉬! 메쉬 백입니다. 메쉬 에코백. 근데 무려 배드바츠마루. 독특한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한교동도 좋아해요. 저 한교동 호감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대중적인 거보다 약간 그냥 사람이 원래 좀 그런 거 좋아하나 봐요. 이 바츠마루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너무 재밌는 점. 좋아하는 두 번째 이유는 제 남자친구가 닮았습니다. 제 남자친구가 정말 닮았거든요. <laughs> 팔천사백 원으로 할인된다라고 써있는데 이거는 제가 알기로 그냥 원가 만 이천 원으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해요. 네. 너무 좋은데? 이 메쉬백. 근데 아무튼 이 바츠마루가 진짜 이런 매물들이 정말 없어요. 제가 캐릭터가 다 약간 이 군, 삼 군 산리오를 좋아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매물이 별로 없는, 없는 게 많거든요. 포차코도 그래요. 솔직히 헬로키티, 쿠로미, 마멜, 폼폼푸린 얘네들은 엄청나게 많잖아요. 상품 종류가. 포차코는 그거에 비하면 없는 편이거든요. 없고 고전템도 많이 없고.
근데 제가 무려 여기서 이걸 보자마자 그냥 제가 이걸 안 사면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후회할 것 같아서. 이거는 진짜 실용적인 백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에코백을 제가 진짜 많이 쓰거든요. 왜냐면 출근할 때는 거의 에코백만 들고 다녀서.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건 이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짜잔. 대박이죠. 얘는 무려 백팩입니다. 그리고 영아트 키디. 키디가 진짜 귀여워요. 제 스타일, 제 스타일. 키디랑 디지. 키디랑 디지를 저는 좋아하거든요. 디지도, 디지가 진짜 바츠마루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되게 계속 졸려하는 그런 캐릭터거든요. 아무튼 그중에서 두 번째, 키디. 키디 백팩인데 얘는 거기에도 매물이 몇 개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원래 출시가 만 오천 원이네요. 근데 얘도 할인 가격 만 오백 원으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애기 배낭이에요. 유아 배낭이거든요. 사이즈가 너무 작으니까 팔 수도 있겠다 생각은 했어요. 샀, 사긴 샀는데 다시 팔 수도 있겠다. 멜 수가 없잖아요. 얘는 안 될 수도 있겠다. 아니면은 지금 생각한 건 약간 끈을 뭐 더 달아도 되지 않으려나? 얘 근데 미쳤잖아요. 너무 귀여워요. 이 앞에랑. 근데 이거는 그냥 소장 가치도 있는 것 같아. 헉, 심지어 이거네. 스트링 형식이네요. 조이는 방식. 그리고 이 가방에 정말 귀여운 점은 여기 옆 지퍼도 있어서 옆에서 물건을 꺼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제가 못 멜, 지금 못 멜 가능성이 큰데 그게 문제다. 귀여워서 포기를 못하겠어요. 이게 두 번째였습니다. 마지막 일 등! 일 등은 바로 짜잔! 꼬마또래 떠보기 가방입니다. 얘는 원가 그대로 우리의 떠보기 씨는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gasps> 이게 너무 귀여운데? 땡땡 학교 학년 반 이름 미쳤다. 이거 달려있는 것 좀 보세요. 진짜. 신발주머니입니다. 보조 가방. 세월이 있다 보니까 상태가 아무래도 약간 이런 오이, 이염 같은 게 있어요. 이 친구는 진짜 오래된 친구라서 초등학교 때 신발주머니 가지고 다니랬잖아요. 너는 이걸 왜 샀냐? 넌 신발주머니도 안 가지고 다니잖아. 저는 가방으로 쓰려고 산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귀엽습니다. 이 노랑, 초록, 파랑, 빨강. 그러니까 옛날에 이렇게 원색으로 많이 문구를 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게 무엇보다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거는 진짜 떼서 그냥 다른 데다가 달아줘도 될 것 같아요. 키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떠보기도 다시 팔 수, 팔아도 팔려요. 떠보기는. 귀엽잖아요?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일 번. 사실 이, 이 친구는 들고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그냥 소장 가치가 얘는 있어가지고 떠보기 씨는 구매를 했지요. 귀엽죠? 옷이 이래서 조금 안 어울리는데 <laughs> 이렇게만 들어야 될 것 같아. 짠! 얘는 진짜 귀엽죠? 얘는 진짜 귀엽다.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배츠마루가 너무 귀여워. 데일리 너무 귀여운데? 이거 왜 아무도 안 사지? 트위티 쿠리링을 달았습니다. 이게 지금은 제일 잘 어울리죠? 제 룩에. 이렇게 밝은 옷을 입을 때는 얘를 매려고. 음, 쿠리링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것도 이런 비비드 컬러는 지금 제 옷이랑은 좀 안 어울리는데 대박. 완전 펫, 완전 이템. 이템 같은데? 포인트백? 마음에 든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전 진짜 다 메고 다닐 수 있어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그야말로 데일리템. 어, 너무 귀여운데요? 귀엽죠? 음, 얘는 사이즈가 커가지고 진짜 딱 일하러 갈 때 써야겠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메쉬백. 어, 귀여워. 너무 예쁘다. 이건 진짜 이거 너무 잘 샀다. 솔직히 활용도는 이게 제일 일 등일 것 같은데요? 아, 바트마루 귀여워. <laughs> 귀엽다. 귀엽죠? 얘는 근데 약간 들고 다닐 수 그냥 뭐 간단하게 나갈 일? 에나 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다꾸하러 갈 때 하면 귀여울 것 같아. 가져가면. 바인더 이런 거 많이 들어가니까. 짜잔! 이렇게 오늘의 하울 끝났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고전을 사랑하는, 고전에 대한 사랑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